장땡이도 손 같은 거 알아들으면, 아, 그럼. 보여줘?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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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둥이 먹어. 앉아. 앉아. 앉아! <laughs> 잠깐만. 아닌데, 나 잘 시켜. 앉아. 아, 마. 앉아. 손. 앉아. 손. 옳지. 망둥이 먹어.
아 망주라 아 좀 주라 아 망주라 아 좀 주라 망주라 좀 주라 망주라 아 좀 주라.
기다려. 땡이 먹어. 됐다. 좀 이제 나이 좀 있겠다. 엄청 많은 건 아닌데 4살이거든요. 좀 귀찮아하고. 땡이는 진짜로 물고 망둥이는 안 물어서 그런 것 같아. 아, 그만 싸워. 시끄러워. 오토바이 시동 서는 거리 계속 들려. 야! 그만 싸워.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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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일이 반응해주지 말. 그게 더 만만하게 보여. 한 방에 터뜨려야 돼. 근데 망둥이는 혼낼 때마다 혼나는 거 알거든? 근데 땡이는 내가 돌아서자마자 이렇게 막 오다 내가 또 돌아서면 호다닥 가다가 내가 또 돌아서잖아? 그러면은 막 이러고 쟤는 정말 맞아야 돼.
전 좀 맞아야 해요.
딱밤. 어? 아, 필요 없는데.
말숙님 스파르타쿠스 봤어요. 나온 진 좀 됐는데 잔인하고 야하고 야하고 야해서 재밌어요.
스파르타쿠스는 모르고 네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닮은 건 아는데.
This is Sparta!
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가 나나요? 닭가슴살 샐러드. 저는 고구마보다 감자 팔아서 닭가슴살이 더 좋은데? 저는 고구마보다 감자를 더 좋아해요. 고구마랑 김치랑 같이 먹을 거 아니면은 닭가슴살 샐러드? 감자가 더 맛있지 않나? 소금 찍어서 먹는 거? 감자가 살은 더 많이 찐다. 근데 감자로 살찌려면 진짜 꾸준히 계속 감자만 먹어야 되는데? 감자로만 살찌기 되게 힘들어. 애초에 감자 하나가 칼로리가 적은데 포만감을 많이 줘서 그래서 감자탕이 좋아요.